멘토링부터 마케팅 그리고
투자 유치 과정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 수립이나 시장 진입 전략,
IR 준비까지도
서비스 개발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됐고요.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차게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직접 하시기 좀 어려운
고민들을 해소하시고 싶은 분들,
지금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예비 여성 대표님들,
초기 창업자분들에게 굉장히
행운 같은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어서
초기 투자 유치, 팁스 선정까지 빠르게 이뤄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성벤처기업협회
사랑합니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만땅 최고입니다. 화이팅!